가방 선택을 잘못했다가 명품 옷을 입고도 오히려 촌스러워 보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실제로 지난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52세 박정희 님이 샵에 오셨는데 고급 린넨 재킷에 품격 있는 실크 블라우스까지 완벽한 의상이었어요. 그런데 첫 인상이 왠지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더라고요. 문제는 바로 가방이었습니다. 번쩍번쩍한 금속 장식과 화려한 패턴이 가득한 가방 하나가 전체 분위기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었거든요. 본인도 선생님 명품 옷만 골라 입는데 왜 자꾸 나이 들어 보인다고 할까요? 하며 정말 속상해 하셨어요. 그래서 가방만 심플한 가죽백으로 바꿔드렸더니 정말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같은 옷인데도 10년은 젊어 보이시더라고요. 박정희 님도 깜짝 놀라시면서 가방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하시더군요. 이게 바로 가방의 무서운 힘입니다. 수많은 중년 여성분들을 상담하면서 정말 안타까운 케이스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명품 브랜드 옷에 고급 신발을 신고 계시는데 가방 하나 때문에 전체 룩이 완전히 무너지는 분들, 분명히 센스 있고 세련된 분인데 가방 선택 실수로 촌스러워 보이는 분들, 심지어는 실제 나이보다 한 세대 위로 보이는 분들까지 정말 많이 계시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옷은 괜찮은데 뭔가 어수선하고 나이 들어 보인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 원인이 바로 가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솔직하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동안 아무도 시원하게 알려주지 않았던 가방 선택의 비밀들을 말이에요. 중년 여성들이 절대 사면 안 되는 가방의 특징들을 순위별로 정리했고, 더 중요한 건 정말 세련되고 품격 있어 보이는 가방을 고르는 방법까지 모두 준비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보시면 앞으로 가방 때문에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저는 오랫동안 중년 여성들의 스타일 상담을 해온 패션 컨설턴트 류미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방 하나가 전체 스타일을 좌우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절대 피해야 할 가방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가방은 바로 복잡한 절개선 디자인입니다. 봉제선이 여기저기 너무 많이 들어간 가방들 말이에요.
이런 가방들이 왜 문제가 될까요? 우선 내구성부터 떨어집니다. 봉제선이 많다는 건 그만큼 뜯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거든요. 특히 자주 사용하는 가방일수록 봉제선 부분이 먼저 해지기 시작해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시각적 효과입니다. 얼마 전 상담했던 이순영님의 케이스를 보면 고급스러운 명품 원피스에 품격 있는 액세서리까지 완벽하게 매치하셨는데도 전체적으로 어수선해 보이셨어요. 시선이 가방의 복잡한 절개선으로 자꾸 흩어지면서 전체 인상이 무너졌던 거죠. 곡선과 직선이 뒤섞인 복잡한 라인들 때문에 시선이 분산되고 있었거든요. 이런 가방을 들고 다니면 마치 액세서리를 한꺼번에 너무 많이 착용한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아무리 옷을 심플하게 입어도 가방 하나가 모든 걸 복잡하게 만들어버리죠. 게다가 이런 디자인들은 유행을 따라가려다 보니 금방 구식이 되어버려요. 반면 절제된 미니멀 디자인의 가방은 시간이 지나도 세련되어 보입니다. 불필요한 선들이 없으니 가방 자체의 품질과 소재가 더 돋보이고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리죠. 에르메스 버킨백이나 샤넬 보이백처럼 불필요한 장식 없이 단순한 라인이 수십 년째 사랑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방을 고르실 때는 이 가방이 5년 후에도 세련되어 보일까? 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복잡한 절개선보다는 깔끔하고 단순한 라인의 가방이 훨씬 오래가는 투자가 될 거예요. 두 번째로 피해야 할 가방은 과도한 퀼팅과 화려한 패턴이 들어간 가방입니다. 퀼팅이라는 건 가죽이나 원단에 충전재를 넣고 바둑판처럼 바느질해서 입체감을 주는 기법인데요. 적당하면 고급스럽지만 너무 과하면 문제가 됩니다. 특히 네온 컬러나 형광색으로 된 퀼팅 가방들을 보면 마치 10대 옷을 억지로 입은 50대처럼 부자연스러워 보여요. 젊음을 따라 하려다가 오히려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역효과가 나는 거죠. 얼마 전에 만난 김수정 님도 그런 케이스였어요. 형광 핑크색 퀼팅 가방을 들고 오셨는데 분명히 비싼 가방이었지만 전체적으로 어울리지 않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결국 형광 핑크라는 색과 과한 디자인이 중년 여성의 분위기를 압도해버린 거죠. 화려한 패턴도 마찬가지예요. 꽃무늬, 동물무늬, 기하학적 패턴이 복잡하게 섞여 있는 가방들은 시선을 어지럽게 만들 뿐 아니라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리지 않아 코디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퀼팅 가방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색상만이라도 차분하게 고르셔야 합니다. 샤넬 플랩백처럼 직선적이고 규칙적인 바둑판 무늬가 들어간 클래식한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플랩백이라는 건 덮개가 앞쪽으로 접혀있는 스타일의 가방을 말하는데, 이런 정통 디자인의 블랙, 네이비, 베이지 같은 기본색을 고르면 세련되면서도 나이에 어울리는 품격을 보여줍니다. 이런 가방들은 시간이 지나도 촌스러워지지 않고 다양한 옷과도 잘 어울려요. 기억하세요. 가방은 여러분의 나이와 품격에 맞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쓰는 화려한 디자인을 무작정 따라 하기보다는 차분하고 세련된 클래식 디자인이 훨씬 멋있어 보여요. 가방은 단순히 물건을 담는 용도가 아니라 여러분의 센스와 품격을 보여주는 얼굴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로 피해야 할 가방은 강렬한 동물 패턴이 들어간 가방입니다. 특히 형광색이나 네온톤으로 된 동물 패턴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형광 핑크색 크로커다일 패턴이나 네온그린 스네이크 패턴 같은 가방들을 보신 적 있으시죠? 이런 가방들은 멀리서도 눈에 확 띄지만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너무 강렬해서 가방이 주인보다 더 튀어 보이거든요. 며칠 전 상담했던 정미화 님도 비슷한 경우였어요. 밝은 오렌지색 파이톤 패턴 가방을 들고 계셨는데 아무리 차분한 색상의 옷을 입어도 가방 때문에 전체가 시끄러워 보이더라고요. 정미화 님도 난감한 듯 미소를 지으시면서 왠지 가방만 튀는 것 같아서 마음에 걸려요라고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이런 강렬한 패턴의 가방은 활용도도 떨어져요. 어떤 옷과 매치해도 가방만 부각되니까 코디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동물 패턴을 아예 포기해야 할까요? 그건 아니에요. 블랙, 브라운, 베이지 계열의 절제된 동물 패턴은 오히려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에르메스의 크로커다일 버킨백처럼 자연스러운 갈색 또는 검은색 악어 가죽으로 만든 가방이나 보테가 베네타의 위빙 패턴처럼 가죽 조각들을 바구니 엮듯이 짜서 만든 은은한 질감의 가방들처럼요. 꼭 명품이 아니어도 자라나 망고 같은 브랜드에서도 자연스러운 색상의 스네이크 패턴이나 크로크 패턴 가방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색상과 강도예요. 동물 패턴을 선택하실 때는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색상 범위 내에서 고르시고 패턴이 너무 도드라지지 않는 것으로 선택하세요. 그래야 가방이 여러분을 돋보이게 해주지 가방 때문에 여러분이 묻히지 않거든요. 무대 위에서 배우보다 더 튀는 조명이 있으면 방해가 되듯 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방은 여러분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조연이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로 피해야 할 가방은 과시적인 빅 로고가 들어간 가방입니다. 로고라는 건 브랜드 이름이나 마크를 말하는데 이게 너무 크고 눈에 띄게 들어간 가방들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요즘 시장에서 보면 가방 앞면 전체에 브랜드명이 크게 박혀 있거나 로고가 반복적으로 프린트된 가방들이 많죠. 이런 가방들을 보면 마치 가방이 나 브랜드 샀어 라고 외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이 이런 가방을 들고 다니면 과시욕이 강해 보이거나 브랜드에만 의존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얼마 전 만난 한경숙 님도 그런 케이스였어요. 가방 전면에 커다란 로고가 반복해서 새겨진 가방을 들고 계셨는데 분명 비싼 명품이었지만 왠지 품격에 떨어져 보이더라고요. 한경숙 님은 괜히 다른 사람들이 시선을 주는 것 같아 외출할 때마다 신경이 쓰여요 라고 하시며 정말 고민이 깊으셨거든요. 브랜드를 과시하기보다는 진짜 취향과 안목을 보여주는 것이 더 멋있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요? 은은한 로고나 시그니처 디테일이 들어간 가방을 추천해요. 예를 들어 샤넬처럼 가방끈을 쇠사슬로 만든 체인 스트랩이나 에르메스처럼 가방을 여닫는 금속 부분에 H자 모양을 넣은 잠금장치 같은 것들 말이에요. 꼭 명품이 아니어도 코치나 토리버치처럼 로고가 크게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품질 좋은 브랜드들도 많아요. 이런 절제된 포인트들은 브랜드를 아는 사람만 알 수 있는 세련된 표현이거든요. 이런 디테일들은 로고가 크게 박혀있지 않아도 브랜드의 정체성을 보여주면서 우아하고 세련되어 보여요. 꼭 명품이 아니더라도 로고보다는 소재나 디자인으로 승부하는 가방들이 훨씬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향수도 은은하게 풍길 때 매력적인 것처럼 가방도 절제된 멋이 오래갑니다. 진정한 품격은 조용하게 드러나는 법이에요. 큰 소리로 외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우아함이 느껴지는 가방, 그런 가방이야말로 여러분의 진짜 매력을 보여줄 수 있답니다. 다섯 번째로 피해야 할 가방은 과도한 장식이 들어간 가방입니다. 화려한 체인이나 스터드 장식이 가득한 가방들 말이에요. 스터드라는 건 못이나 징 모양의 금속 장식을 말하는데 이런 장식들이 가방 전체에 빼곡히 박혀 있으면 문제가 됩니다. 이런 가방들을 보면 마치 액세서리를 한꺼번에 쏟아부은 듯한 느낌을 받아요. 체인이 여기저기 달랑달랑 달려있고 스터드가 반짝반짝 빛나고 거기에 리본이나 펜던트까지 더해지면 정말 눈이 어지러워집니다.
특히 중년 여성이 이런 가방을 들고 다니면 나이에 맞지 않게 과도해 보이거나 품격이 떨어져 보일 수 있어요. 지난달에 상담했던 이정자님도 그런 케이스였어요. 가방 전체에 금색 체인과 스터드가 가득한 가방을 들고 오셨는데 걸을 때마다 체인이 부딪히면서 소리까지 나더라고요. 이정자님도 가방이 너무 요란해서 조용한 곳에 가기가 부담스러워요라고 하시며 난처해 하셨거든요. 과도한 장식의 또 다른 문제는 유행을 너무 빨리 탄다는 거예요. 올해 인기 있던 장식이 내년에는 구식이 되어버리고 몇 년 지나면 완전히 촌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몇 번 들지도 못하고 옷장에 넣어두게 되죠. 그렇다면 어떤 가방을 선택해야 할까요? 미니멀 디자인의 가방을 추천해요. 발렌시아가의 시티백처럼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라인이나 루이비통처럼 표면에 물결 무늬 같은 자연스러운 텍스처가 들어간 에피 가죽으로 소재 자체의 질감만으로 고급스러움을 표현하는 가방들 말이에요. 진정한 고급스러움은 절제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어요. 불필요한 장식보다는 좋은 소재와 완벽한 마감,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클래식한 디자인이야말로 여러분의 품격을 더 잘 보여줄 수 있답니다. 마치 군더더기 없는 블랙 드레스가 오히려 더 세련돼 보이는 것처럼요. 가방도 조용한 우아함이 더 멋있어요. 여섯 번째로 피해야 할 가방은 배색의 함정에 빠진 가방입니다. 배색이라는 건 두 가지 이상의 색을 조합하는 걸 말하는데 원색이나 복잡한 색상 조합은 정말 조심해야 해요. 특히 빨강과 검정 배색 같은 강렬한 원색 조합의 가방들을 보면 처음엔 화려하고 눈길을 끌지만 실제로는 어떤 옷에도 어울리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빨강과 검정 배색 가방만 봐도 그렇죠. 무슨 옷을 입어야 어울릴까요? 빨간 옷을 입으면 너무 강하고 검은 옷을 입으면 가방만 튀어 보이거든요. 얼마 전 만난 박명희 님도 그런 고민을 하고 계셨어요. 형광 핑크와 민트 그린이 조합된 가방을 사셨는데 막상 들고 나가려니 어떤 옷과도 어울리지 않아서 결국 한두 번밖에 사용하지 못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예쁘다고 생각해서 샀는데 정작 입을 옷이 없어서 후회하고 있어요. 가방을 볼 때마다 괜히 한숨이 나와요라고 하시며 정말 아쉬워하셨습니다.
복잡한 배색의 가방은 활용도가 떨어질 뿐 아니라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어요. 여러 색이 섞여 있으면 시선이 분산되고 어수선해 보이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색상을 선택해야 할까요? 단색으로 된 timeless 컬러를 추천해요. 블랙, 네이비, 베이지 같은 기본 색상들 말이에요. timeless 컬러라는 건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영원한 색상이라는 뜻인데, 이런 기본 색들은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리고 세련되어 보입니다. 예를 들어 네이비 가방 하나만 있어도 흰 블라우스, 베이지 재킷, 그레이 원피스 등 거의 모든 옷과 매치가 가능해요. 베이지 가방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기본 색상들은 유행을 타지도 않고 나이가 들어도 품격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가방은 옷을 돋보이게 해주는 조연 역할을 해야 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주인공을 가리면 안 되듯 조연은 빛을 더하는 역할이어야 해요. 가방 색깔 때문에 코디가 어려워진다면 그건 좋은 선택이 아니에요. 심플하고 기본적인 색상일수록 더 오래, 더 자주, 더 세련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결국 가방은 주인보다 앞서 나가면 안 되거든요. 마지막 일곱 번째로 피해야 할 가방은 극단적인 사이즈의 가방입니다. 너무 작은 미니백이나 너무 큰 빅백 모두 중년 여성에게는 적합하지 않아요. 먼저 미니백부터 살펴볼까요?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손바닥만 한 작은 가방들 말이에요. 이런 미니백은 중년 여성이 들면 나이에 맞지 않게 유치해 보일 수 있어요. 게다가 실용성도 떨어지죠. 지갑, 휴대폰, 열쇠 정도만 들어가고 그 외에는 아무것도 넣을 수 없거든요. 반대로 너무 큰 빅백도 문제예요. 얼마 전 상담했던 최순자님을 보면 정말 커다란 토트백을 들고 오셨는데 가방이 몸보다 더 부각돼서 오히려 체형이 작아 보였어요. 최순자님은 키가 작으신 데다가 큰 가방 때문에 전체적으로 불균형해 보였거든요. 실용적이라고 생각해서 샀는데 들고 다니니까 너무 부담스러워요라고 하시더라고요. 혹시 너무 커서 불편하거나 너무 작아 곤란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어떤 사이즈가 좋을까요? 미디움 사이즈를 추천합니다. 미디움 사이즈라는 건 중간 크기, 즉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크기를 말합니다. 보통 잡지 한 권 크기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미디움 사이즈 가방은 필요한 물건들을 충분히 담으면서도 체형을 압도하지 않아 실용적이면서도 어떤 자리에서나 세련돼 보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회적 모임이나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어색하지 않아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공식적인 행사에서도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어서 하나만 있어도 다양한 자리에 활용할 수 있는 똑똑한 선택이죠. 기억하세요. 가방은 여러분의 체형과 조화를 이루어야 해요. 너무 작아서 어색하거나 너무 커서 부담스러우면 안 되거든요. 딱 적당한 미디움 사이즈야말로 나이와 품격에 어울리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결국 품격 있는 가방 선택은 사이즈에서 갈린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피해야 할 가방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정말 좋은 가방은 어떻게 고르면 될까요? 오늘 마지막으로 올바른 가방 선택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소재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추천하는 건 풀 그레인 가죽이에요. 풀 그레인 가죽이라는 건 가죽의 최상층 부분을 그대로 사용한 고급 가죽을 말하는데, 좋은 가죽도 나이와 함께 깊어지듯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아름다워집니다. 참 멋있지 않나요? 형태는 직선과 곡선이 적당히 어우러진 게 좋습니다. 너무 각지면 딱딱해 보이고 너무 둥글면 가벼워 보이거든요. 적당한 구조감과 부드러움이 함께 있는 가방이 가장 품격 있어 보이죠. 컬러는 앞서 말씀드린 timeless 컬러가 정답입니다. 블랙 네이비 같은 딥 톤이나 베이지, 브라운 같은 뉴트럴 톤이 가장 무난합니다. 이런 색상들은 10년이 지나도 촌스럽지 않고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서 활용도가 높아요. 연령별로 보면 50대 이후에는 너무 트렌디한 것보다는 클래식한 디자인이 좋습니다. 상황별로는 일상용으로 토트백이나 숄더백, 격식 있는 자리에는 핸드백이나 클러치를 준비해 두시면 돼요. 가방 관리도 중요합니다. 좋은 가죽 가방은 정기적으로 가죽 전용 크림을 발라주고 습기가 없는 곳에 보관하시면 오랫동안 품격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지금 들고 계신 가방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피해야 할 리스트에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함께 더 나은 선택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실용적인 패션 팁을 준비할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진짜 아름다움은 화려함에 있지 않습니다. 절제된 아름다움이야말로 진짜 매력이거든요. 가방 하나로도 여러분은 충분히 우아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가방 선택에 자신감을 가지시길 바라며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모두 더 아름다워지시길 응원합니다.